Hey, come on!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2022 한국산업대전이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미래기술과의 만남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에서 한국 사우스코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먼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한국사우스코 지사장을 맡고 있는 정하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사장님. 한국 사우스코에 대해서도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한국 사우스코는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로서 한국에는 약 한 25년 전에 진출을 해서 각종 산업 장비에 장착되는 잠금 장치나 특수 fastener나 아니면 positioning control 관련된 하드웨어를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네, 실제로 여기 현장에도 굉장히 다양한 잠금 장치들이 보이는데 하나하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뭐 전부는 아니고 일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중 저희가 요번에 좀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그 디지털 산업이 디지털화되면서 정보 공유들이 많이 되잖아요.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장비하고 그거에 맞는 그 positioning control 관련된 장비가 있는데 그거를 주력으로 소개시켜 드리려고 요번 전시에 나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네. 그럼 저쪽으로 먼저 가보실까요?
네. <laughs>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제품은 저희가 말하는 그 display arm인데 요즘 이제 산업 장비들은 이제 컨트롤하거나 아니면 그 장비에 있는 인포메이션을 오퍼레이터하고 공유를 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들을 많이 설치를 하고 있는데 요즘 또 디스플레이들이 사이즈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 내구성 그리고 편리성 그리고 또 오퍼레이터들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감수성이 되게 필요로 한데 그런 거를 특화되게 만들어 놓은 저희 장비입니다.
네.
그 중에 또 다른 타사하고 좀 차별화된다고 하면 장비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operation 하는 그 힘이 많이 받기 때문에 그 더 어려운데 저희는 그 counterbalance라는 메커니즘이 있어서 제품 무게가 크더라도 사람이 편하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고 어느 위치든지 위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형태는 그 손님들이 필요한 뭐 장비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특화됐기 때문에 타사 제품하고 분명히 차별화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실제로 움직임도 되게 부드러운 게 느껴집니다.
네, 그 부드러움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네네.
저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이제 산업화 이제 디지털화 되다 보니까 요즘은 단순히 물리적인 보안뿐 아니라 정보, 그다음에 입출입 관련된 그 시큐리티가 굉장히 중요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저희가 제품을 새로 이제 출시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전자제어식으로 잠금을 할 수 있는 잠금 장치고 특히 요번에는 저희가 곧 앞으로 출시하는 제품인데 저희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 리모트, 그러니까 그 원격으로 조정이 그러니까 가능하고 또 원격으로 제품 그 입출입 같은 거를 관리할 수 있는데 또 이게 이제 키를 많이 갖고 다니다 보면 키를 분실하고 이러면 키를 딴 사람이 습득해서 그거를 operation 하면 아무래도 보안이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격으로 조정하거나 아니면 사람 이 오퍼레이터가 갖고 있는 핸드폰 같은 걸로 해서 조정할 수 있도록 저희가 새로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오퍼레이터의 핸드폰에 인가된 분의 핸드폰에 앱을 깔아서 이런 식으로
오, 금방 열리네요.
잠금을 해제하거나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제품을 저희가 개발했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이렇게 전자식으로 원격으로 조정하거나 아니면 이런 앱을 통해서 할 수도 있는 제품인데, 또 저희의 장점은 기존에 있는 기계식 잠금 장치를 저희가 그 옵션으로 갖고 있는 이 컨트롤러나 액추에이터를 이용해서 옵션으로 기계식을 전자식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가능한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저희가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변경까지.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부스 한번 쭉 둘러보고 이번에 딱 처음 소개되는 이 신제품까지 저희 만나봤는데 앞으로의 비전과 계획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뭐 지금까지 계속 그랬 왔듯이 저희는 그 저희 고객사와 같이 협력해서 같이 산업 성장에 동반 성장할 예정이고, 또 그러면서 젊은 친구들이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회사로 키우는 게 저희의 비전이자 목표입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2022 한국산업대전 현장에서 한국사우스코 만나봤습니다.